드미트리 대공하고 헤어지고 얼마 뒤인 천구백이십삼 년 프랑스 남부 지방으로 여행을 떠나게 됩니다.
네.
이때 샤넬에게 모나코 항구에 정박해 있는 요트 파티에 참석해달라는 초대장이 하나 날아옵니다. 이 초대장을 보낸 건 바로 영국의 왕족인 웨스트민스터 공작이었습니다.
공작이면 잘생겼어.
잘생겼죠? 당시 영국 왕의 사촌인 로얄 패밀리면서 영국 최고의 부자라고 불리는 인물이었습니다.
어, 이제 영국 사람을 만나나요?
공작이네.
하지만 공작은 별거 중인 아내가 있는 유부남이었습니다.
아, 뭐야.
또 시작이야.
문제야, 문제.
그렇다면 과연 샤넬은 웨스트민스터 공작의 초대에 응했을까요?
근데 이제 벌 만큼 많이 버셔서 네, 샤넬님이
샤넬?
음.
좀 욕심이 남아 있으려나?
샤넬은 별로 참석하고 싶지 않아 했어요.
오.
그런데 샤넬의 전 남자친구이자 여전히 좋은 우정을 간직하고 있는 드미트리 대공이 웨스트민스터 공작과 연을 만들고 싶다.
잠깐, 전 연인을.
쿨하다, 쿨하다.
그래서 결국 샤넬은 웨스트민스터 공작의 초대에 응하게 됩니다.
대단한데.
이거 뭐.
바로 이날 공작이 샤넬에게 완전히 반해버리게 됩니다. 네. 당시 샤넬의 나이는 마흔 살, 그리고 공작은 마흔네 살이었습니다.
괜찮네.
네. 하지만 샤넬은 별 관심이 없었습니다. 공작은 샤넬의 냉대에도 불구하고 엄청난 선물 공세를 했습니다. 다이아몬드, 에메랄드 같은 온갖 보석은 물론이고 자신의 성에서만 나오는 진귀한 과일과 난초 등을 줄기차게 보내게 됩니다.
음.
그럼 샤넬은 어떻게 대응했을까요?
아예 아무것도 먹지도 않고 받지도 않고 그대로 돌려보냅니다.
어, 조금 더 샤넬은 단순히 돌려보내는 게 아니라 같은 금액을 보내거나 같은 금액의 선물을 사서 보내버리는 겁니다.
어, 근데 남자 입장에서는 확실히 좀 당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이 여자 봐라.
그렇죠. 돈으로는 자신의 환심을 살 수 없다라는 걸 명쾌하게 보여줍니다.
오.
하지만 공작은 포기하지 않고 어느 날 이 사람과 함께 샤넬의 집으로 찾아오게 됩니다. 이 사람은 누구일까요?
되게 어마어마한 사람일 것 같은데.
그렇죠. 바로 훗날 에드워드 팔 세로 즉위하게 되는 영국의 왕세자를 데리고 갑니다.
영국의 왕까지.
그래서 샤넬은 공작이 자신을 진지하게 생각하고 있다는 걸 느끼게 됩니다.
음.
그렇게 샤넬이 마음을 열면서 연인으로 발전하게 됩니다.
이후 공작은 별거 중이던 아내와도 이혼을 합니다.
어.
정말 사랑했나 보네요. 진짜.
교수님, 그러면 영국 최고의 부자인 로열 패밀리랑 유럽 최고의 셀럽이 만났으니까 이 두 사람의 만남 자체가 굉장히 핫했을 것 같아요.
맞아요. 사람들은 이 커플의 일거수일투족에 주목했고 영국을 비롯한 유럽의 신문들은 두 사람의 모습을 기사로 써냈습니다.
어.
사람들은 자수성가한 디자이너 샤넬이 영국의 공작 부인이 과연 될 것인가, 이런 신데렐라 스토리를 기대하며 두 사람의 사랑을 흥미진진하게 지켜봅니다.
아. 진짜 세기의 커플이었네요.
그렇죠. 샤넬은 공작을 만나기 위해 영국과 프랑스를 오갔는데 바로 이때 영국에 있는 공작의 성에서 뜻밖의 인물을 만나게 됩니다.
아.
처칠, 처칠.
에?
예, 맞췄어요. 당시 영국의 재무장관 윈스턴 처칠입니다.
와.
영국 최고위층이던 공작은 어, 처칠과도 절친한 친구 사이였던 겁니다.
저 샤넬이 처칠과 아는 사이였다고는 상상도 못했어요.
어, 꽤 친한 친구가 됩니다.
우와.
당시 샤넬은 일로 매우 바쁜 와중에도 공작과의 영국 생활을 무척 즐겼던 것 같습니다.
혹시 뭐 샤넬 사랑이 이번에는 이루어지나요?
아, 그쵸. 그게 궁금하죠. 하지만 두 사람은 만난 지 오 년 만에 상처뿐인 이별을 하고 말아요.
왜죠?
여기엔 여러 가지 이유가 있는데 그중 하나가 바로 임신 문제였습니다.
아.
공작에겐 아들이 없었기 때문에 샤넬은 반드시 후계자를 안겨주고 싶었거든요. 이미 사십 대의 나이였던 샤넬은 온갖 방법을 써도 임신이 되지 않았습니다.
어.
그러던 중 공작이 자신의 호화 요트에 다른 여자들을 또 태우고 돌아다니게 됩니다.
아.
그렇게 천구백이십구 년 두 사람은 결국 이별하게 됩니다.
음, 현지 씨, 이후에 샤넬에게 좀 충격적인 소식이 있었다면서요.
맞아요. 둘이 헤어지자마자 공작이 쉰에 가까운 나이에 스무 살이나 어린 여자와 바로 결혼을 해버리거든요.
음.
그래서 이제 샤넬이 결혼까지 생각한 입장에서는 그게 사실 되게 쉽- 쉽지가 않고 충격적이었다고 하더라고요.
저, 맞아요.
그럼 낙담한 샤넬이 이별의 슬픔을 극복하기 위해 무엇을 했을까요?
일하시, 일하셔야죠 또.
또 일을 하겠죠.
그렇죠.
네.
예.
워커홀릭.
바로 일입니다.
맞아.
이쁘다.
오, 멋지다.
샤넬은 마흔여덟 살의 나이에 헐리우드에서 총 세 편의 영화 의상을 담당했습니다.
오.
어.
진짜 스타일이 다 다양하네요.
어.
그리고 천구백삼십 년대 중반 샤넬은 직원 사천 명을 거느리고 한 해에 고가의 의상 이만 팔천 벌 이상을 생산하는 광대한 패션 제국을 건설하기에 이릅니다.
더 늘었어, 더 늘었어, 더 늘었어.
와. 사천 명의 와.
와, 그야말로 그냥 샤넬 왕국이네.
야.
너무 대단하다.
그런데 승승장구하던 샤넬의 사업에는 큰 위기가 닥치게 됩니다.
어?
곧이어 샤넬의 경력과 명성을 완전히 무너뜨리게 되는 일대 사건이 일어나게 됩니다.
뭐야?
바로 천구백삼십구 년 제이 차 세계대전이 발발하게 됩니다.
이 차?
그렇죠.
독일의 히틀러가 일으킨 전장에 전 유럽이 휩쓸릴 테니 샤넬은 파리에 있는 의상실의 문을 모두 닫습니다. 그리고 캉봉가 삼십일 번지만 문을 열고 향수와 일부 액세서리만 판매하게 됩니다. 더 이상 드레스를 만들 때가 아니라고 판단했던 겁니다.
음.
얼마 뒤 히틀러는 나치 군대를 이끌고 프랑스 파리까지 쳐들어옵니다. 프랑스는 결국 수도 파리가 점령되는 수모를 겪고 말았습니다.
음.
그리고 파리에선 대탈출이 일어났는데 샤넬도 이때 짐을 싸서 지방에 있는 조카의 집으로 향했습니다. 죽은 언니가 남긴 조카로 샤넬이 삼십 년간 자식처럼 각별하게 돌봐주고 있었지요.
어.
그럼 여기서 문제 낼게요.
조카랑 관련된?
전쟁을 피해 조카의 집을 찾은 샤넬은 청천벽력 같은 소식을 듣게 되는데요. 어떤 소식일까요?
입영하라고.
정답을 외치고 하셔야 됩니다.
아, 정답.
현지 씨?
그 입영 통지서가 왔나요, 혹시?
음, 그건 이미 왔어요. 전쟁 아. 초기에 왔고 조카의 집은 비어 있었고.
조카가 어, <laughs> 정답.
정답 외치고 하셔야 돼요.
조카가 이제 전쟁 중에 혹시 죽었나요?
현지 씨 오답입니다. 아직 살아있어요.
아직 살아계시네요. 죄송합니다. 갑자기. 갑자기.
오답이지만 가까워요.
음.
조카에게 일이 일어나요.
정답.
지원 씨?
조카가 전쟁에 참여를 했는데 독일군으로 참전한 거예요.
<laughs> 오, 그것도
프랑스 사람이요?
예?
굉장히.
프랑스 사람이?
아, 그러니까 뭐 포로로 잡혔다가 이렇게 될 수도 있죠.
아니, 그거는 포로로 된 거고.
지원 씨, 오답입니다. 그런데 지원 씨가 말한 것 중에 정답이 있어요.
정답!
네, 규현 씨.
아이씨.
조카가 전쟁을 나갔는데 잡혀가지고 포로가 됩니다.
예, 규현 씨 정답입니다.
아, 너 그걸 얘기하냐, 너는?
바보.
너 이제 앞으로 혜성이한테 뭐라 하지 마.
샤넬은 조카가 독일 수용소의 포로로 잡혀갔다는 소식을 듣고 굉장히 당황했습니다.
아, 그렇구나.
심지어 그 조카는 결핵에 걸려서 위독하다는 이야기까지 들었습니다.
결핵은
샤넬은 다시 짐을 챙겨서 파리로 돌아옵니다. 무슨 수를 써서라도 조카를 빼내고 싶었습니다.
아,
그리고 이때 사방으로 조카의 소식을 알아보던 샤넬은 파리 사교계의 마당발로 알려진 한 인물을 만나게 됩니다. 바로 파리를 점령한 독일 대사관의 외교관인 딩클라게입니다.
팅클하게.
남자가 또 나타났어, 등장.
네, 또 나타났습니다.
오.
딩클라게는 어, 워낙 가볍게 여러 여자들을 추근대고 다녀서 모두가 그를 스파츠, 다시 말해서 참새라는 별명으로 불렀습니다.
참새.
네.
방앗간 다 들리는 거예요?
예. <laughs> 이때 딩클라게는 자신을 찾아온 매력적인 샤넬에게 푹 빠지게 됩니다. 그리고 열렬하게 구애를 했습니다. 딩클라게의 나이 마흔세 살, 샤넬은 쉰여섯 살 때의 일입니다.
오.
그렇게 딩클라게와 연인이 된 샤넬은 발이 넓은 딩클라게에게 조카의 소식을 알아봐 달라고 부탁했습니다. 이후 사람들은 딩클라게와 연인이 된 샤넬에 대해 의혹을 제기하는데
그러겠네.
바로 샤넬이 독일 스파이라는 의혹입니다.
어?
이천십육 년에 파리에서 작성된 비밀문서가 공개됐는데 여기에 샤넬의 이름이 등장합니다.
딩클라게는 천구백삼십오 년에 파리에 있는 독일 대사관에 소속되어 있었다. 한 소식통이 샤넬이 천구백사십이 년에서 사십삼 년 동안 딩클라게 남작의 애인이자 정보원이라고 알려왔다.
오.
이 의혹은 전쟁 중에 있었던 샤넬의 한 행적과 얽히면서 수면 위로 떠오르게 됩니다. 이 차 대전이 한창인 천구백사십삼 년에 샤넬이 프랑스 파리를 떠나서 독일 베를린에 들렸다가 스페인 마드리드로 향했던 겁니다. 이를 두고 일부에서 샤넬이 독일에 들렸을 때 어, 히틀러의 오른팔이었던 정보장교 쉐넨베르크와 만났다고 의심을 합니다.
와.
그때 이제 전쟁에서 독일의 상황이 불리하게 돌아가고 있을 때 히틀러 몰래 독일 내부에서 평화 협정에 대한 목소리가 나오고 있었거든요. 네, 그래서 이때 샤넬이 독일의 요청으로 영국의 수상 처칠과 평화 협상을 돕기 위해 마드리드로 갔다는 그런 주장이 제기되고 있었습니다.
아, 처칠이랑 친구였으니까.
네. 네, 그렇죠.
독일 편으로 가는 거군요.
네.
게다가 또 다른 비밀 문서가 공개됐는데 여기에도 샤넬의 이름이 등장합니다.
어, 샤넬 이름이 탁 써있네.
그렇죠. 예. 그리고 어, 또 하나 보이는 게 여기 웨스트민스터가 보입니다.
웨스트민스터.
아.
그래서 샤넬이 웨스트민스터라는 암호명으로 모델 헛이라는 비밀 작전을 수행한 스파이라는 의혹을 제기합니다.
음.
게다가 실제로 전쟁 중에 샤넬의 조카가 독일의 포로 수용소에서 풀려나기도 했거든요.
아, 그러면은
이를 두고 일부에선 샤넬이 나치에 협조한 대가가 아니겠냐 하고 의심을 했습니다.
아, 의심 살만해요, 근데. 충분히.
아닌 것 같은데.
교수님, 그러면 그 나치 부역자였다는 썰이 진짠 건가요?
사실 진실은 확실하게 밝혀진 바 없습니다. 하지만 진실 여부와 상관없이 제이 차 세계대전이 끝났을 무렵 샤넬이 독일인 남자와 사귀었다는 그 하나만으로도 샤넬의 명성은 치명적인 타격을 입습니다.
음.
사람들은 프랑스와 독일이 싸우는 중에 독일인과 사귀었으니 샤넬이 프랑스를 배신했다고 여기고 분노합니다. 또한 당시 수많은 프랑스의 여성들이 전쟁 중에 독일인 병사와 사귀었었는데요.
아, 진짜요?
이런 상황에서 독일인과 사귄 여자들이 어떻게 됐을지 영상으로 확인해 보겠습니다.
뭐야?
머리를 깎아.
삭발하는 거야?
아, 와우.
여성들은 조국의 배신자로 낙인 찍혀서 머리를 깎이고
아,
온갖 조롱을 당해야 했습니다.
어.
머리를 깎는구나.
사진 찍고.
와, 이런 식으로?
너무, 너무하다.
팼는데?
어머, 이마에.
아, 나치.
어, 이거는
그래, 색이네, 나치 이마에.
어.
샤넬도 그러면 비슷하게 됐을 것 같은데?
예, 샤넬 역시 어, 숙청위원회에 불려가게 됩니다. 하지만 이례적으로 몇 시간 만에 풀려나게 됩니다. 사람들은 이를 두고 샤넬의 친구인 영국 수상 처칠과 웨스트민스터 공작이 개입했다고 막연히 추측하기도 합니다.
음.
이렇게 천구백사십오 년 이 차 세계대전이 끝난 다음에 샤넬의 이미지는 이미 바닥까지 떨어졌습니다. 결국 샤넬은 비난을 피해서 스위스 로잔으로 날아갑니다.
아, 그 전쟁의 소용돌이에 휘말린 거네요.
네. 샤넬은 로잔에서 무려 팔 년을 보내게 되는데 그동안 자신이 그토록 사랑하고 열정을 바쳤던 패션에서 멀어져 있게 됩니다. 그런데 샤넬이 오랫동안 파리를 떠나 있는 동안 샤넬이 바꿔놓았던 파리의 패션은 백팔십 도 완전히 다시 과거로 돌아갑니다.
아하.
아이고.
바로 디자이너 디올이 선보인 뉴 룩 패션으로 전후에 큰 주목을 받게 된 건데요.
뉴 룩이구나.
와,
다시 허리가 개미 허리가 되고.
레이스가 막.
저거 입고 어떻게 돌아다녀?
예쁘긴 하다.
와.
코르셋 다시.
근데 예쁘긴 하다.
어, 이거 예쁘기는.
그렇죠. 예쁘기는 하죠.
진짜.
예쁘고 화려하고. 지금 본 패션은 샤넬의 옷과 비교해보면 어떤 것 같아요?
화려해요. 여성적이고.
불편해 보여요.
더 라인이 강조돼 있고
그렇죠. 네.
현주 씨, 근데 코르셋이 왜 다시 등장하게 된 거예요?
이게 사람들이 이제 전쟁이 끝나니까 다시 그 전에 입었던 화려한 옷도 그리웠을 테고, 그리고 전쟁 후에 여성에 대한 그런 시선들이나 태도도 다시 보수적으로 바뀌면서 패션도 다시 되돌아가게 됐던 것 같아요.
음.
야, 근데 샤넬이 그 끊임없는 노력 끝에 여성들의 그 코르셋을 벗겼는데 뭐 다시 유행을 하게 된 셈이 됐네요.
그렇죠. 그래서 샤넬은 자신이 추구하는 것과는 정반대의 불편한 스타일이 패션계를 장악하게 된 상황에 크게 분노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다시 이 흐름을 바꿔야겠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이때 샤넬은 인생을 뒤집는 중요한 결정을 하게 되는데 바로 천구백오십사 년 무려 칠십일 살의 고령에 다시 파리 패션계에 복귀하기로 합니다.
와.
오래 사신다, 근데.
우와.
천구백오십사 년 얼마 안 된 얘기인데
그렇죠.
I'm nervous. My first real fitting in fifteen years.
패션의 제왕으로 군림했던 샤넬이 십오 년 만에 여는 패션쇼에서 대체 어떤 의상을 들고 나올지 기대가 컸습니다.
뭘 막 찢어버리네?
This collection is not about fun. It's about giving a new, modern look.
to fashion.
진짜 긴장되겠다.
마침내 천구백오십사 년 이월 오일 샤넬이 패션쇼를 열었을 때 이천 명이 넘는 사람들이 샤넬 쇼에 몰려들게 되는데 예.
중요한 날이네, 진짜.
오, 진주 목걸이.
아, 여기는 이쁘다.
라인이 많지 않다, 확실히.